중국 남만주 랴오닝에 우뚝 서 있는 한 동상. 중국에서도 항일 명장으로 예우받는 동상의 주인공은 천구백삼십 년대 남만주에서 이름을 떨치던 양세봉 장군이다. 그는 무장 독립운동단체인 조선혁명군 총사령을 지냈다.
예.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항일명장 양세봉.
대일 항전에서 수많은 전적을 세운 양세봉 장군. 천구백십구 년 거족족인 삼일 만세운동에 참여하면서 구국 항쟁의 길에 들어섰다.
천구백이십 년도에 집을 떠나서 조선에 갔다 올 때 맹가하면 천마산 최시형 부대에 거기에 입대했습니다.
평안북도 천마산대에서 활동하다가 항쟁의 무대를 만주로 옮긴 양세봉. 양세봉은 천구백삼십사 년 밀정의 계략에 빠져 장렬한 최후를 맞았다.
일본, 일본 군이 와가지고 양세봉 장군을 무덤에서 다시 꺼내가지고 목을 잘라갔던 데죠. 음. 그 현장을 가는 겁니다.
여기 올라, 여기 올라가면 그게야, 거기.
바로 여, 여기까지 올라왔는데, 자, 들어가세요.
먼저 가세요.
오, 조심하세요.
접근조차 쉽지 않은 지역.
여기.
여기.
어디요?
여기, 여기. 저 돌멩이들 있잖아요. 여기 지금 평탄한 곳이 우리가. 우리가 있는, 서 있는 곳이 바로 양세봉 장군 희생한 다음에 여기서 일본 군대께 잔혹하게 목 자른 곳이 바로 여기예요.
시신의 목을 잘라 시내에 내걸 정도로 일제에겐 미움의 대상이었던 양세봉 장군.
역사상 가슴 아픈 곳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이런 어떤 뭐 책이나 이런 매체에서도 나오지 않는 이런 것들을 현장에서 직접 느껴보고 그때 당시에 우리 민족이 느꼈던, 우리 독립을 위해서 노력하셨던 분들이 느꼈던 아픔이 정말 컸겠구나라는 걸 지금 몇백 년이, 몇백 년이 지난 지금 시점에 제가 간접적으로 와봐도 느낄 수 있는데 그 순간에는 더욱더 가슴 아픈 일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